안녕하세요, 라파엘입니다. 스드메 전국 최저비용 149만원짜리 패키지를 출시했습니다. 매월 선착순 20쌍 참여 가능한 패키지고요. 좋은 기회 놓치지 마시고 미리미리 신청하셔서 스드메 패키지 200만원에서 500만원을 아껴보십시오. 라파엘 웨딩을 모르시는 분들, 결혼이 단골 있다라면 대한민국 1등 업체라는 거를 다 아실 텐데, 결혼은 원래 원칙으로 한 번 하는 것으로 우리나라 유교 문화에서는 끝인 거로 되어 있기 때문에 두 번, 세 번, 네 번 하는 사람이 없잖아요. 때문에 가장 유명한 업체가 가장 유명하진 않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홍보 마케팅을 그렇게 큰 돈 투자하지 않거든요. 실수요자, 정말 알뜰하게 할 수 있는 사람들 아름아름 입소문 신랑 신부만 유치했기 때문이죠. 강남 32년 동안을 제가 어떻게 버텼겠습니까? 라파엘 웨딩을 모르시는 분들은 나중에 결혼 준비하고 나서 땅을 치고 후회할 겁니다. 왜냐면은 웨딩 컨설팅, 웨딩 플래너가 뭐하는 업체죠? 웨딩드레스, 메이크업, 부케, 턱시도, 스튜디오 촬영, 본식 사진을 묶어서 자기네가 상품을 팔아서 300만원에 계약받아서 업체한테 나눠줄 돈을 광고비로 다 써버리고, 업체한테 원래 한 업체당 예를 들어 30만원 줘야 되는데 10만원만 주니까 업체에서 20만원 광고비로 주게 되는 형상이 벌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업체가 입금을 못 받으니까 여러분들한테 추가비를 엄청 받아 먹어야 되겠죠. 웨딩 컨설팅이 부도가 나면은 왜 신랑 신부가 피해를 볼까요? 웨딩 컨설팅에서 업체한테 돈을 바로바로 입금을 잘 해줬는데 웨딩 컨설팅 부도 나면은 웨딩샵, 메이크업샵도 신랑 신부한테 따로 돈 받을까요? 바로 자기네가 돈을 입금받아서 업체한테 돈을 잘 입금을 안 하기 때문에 부도가 나고 폐업이 되는 거고, 여러분이 웨딩 박람회나 웨딩 컨설팅이나 웨딩 플랜하고 스드메 가격 측정하고 계약할 때 깎아준다는 만큼 여러분의 퀄리티는 깎인 겁니다. 원래는 신상 웨딩드레스 입혀주는 조건으로 해야 되는데 그 조건이 가격 깎아준 만큼 누군가가 100번, 2000번 입었던 웨딩드레스를 포함시키고 메이크업도 원장, 실장, 부원장 이렇게 세 가지 등급으로 해줘야 될 거를 경력도 얼마 안 되는 갓 입사한 사람들한테 기초 메이크업 시키고 마무리만 경력자가, 이런 식으로 편법이 들어가는 거죠. 이 부분을 고급으로 채우기 위한 과정이 추가비. 스드메 패키지 200만원으로 계약했는데 왜 300만원 추가되고 왜 500만원 추가가 될까요? 나는 이 업계에서 강남 32년 동안 웨딩드레스 만든 지 40년 해서 좀 넘어져 한 47년 정도 됐는데 너무 사기꾼 업체를 많이 봤어요.
옛날에 모 컨설팅 부도 나서 일하던 사람들 어디 가서 뭐하고 있는지 다 알고 있잖아요. 그런데 내가 지금 해주고 싶은 얘기는 이겁니다. 스드메 패키지를 1,000만 원 썼다고 행복합니까? 500만 원 썼다고 행복해요? 1억 썼다고 행복합니까? 나는 우리나라에서 웨딩드레스를 제일로 잘 만드는 사람으로 이름 내어준 KBS, SBS, OBS 경인방송에 감사한 마음, PD님들과 작가님들한테 약속했듯이 재능기부 업체로 운영 중에 있습니다. 나는 돈을 받고 방송에 나갔지 돈 주고 나가본 적이 없지만 나를 찾아오는 신랑의 자존심을 지켜주고 신부의 눈물을 닦아주는 업체를 만들겠다고 강남 25년 전부터 얘기했습니다. 약속 지키고 있고요. 내가 KBS 무한지대큐 2006년도인가 나왔는데 그때 백일두 PD라는 분한테 그 약속했어요. 대한민국에서 제일로 유명한 디자이너 되더라도 가격은 최저로 받겠다 라고 지키고 있고요. 이 동영상을 백일두 PD님이 보신다면은 아, 이 사람 참 약속 잘 지키는구나, 박수 쳐줄 겁니다. 내가 그 양반 이름을 이야기하는 이유는 그 양반이 내 재능 기부할 수 있게끔 동기부여를 해준 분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렇게 하는 거고요. 라파엘 웨딩에서 제공하는 스드메 패키지 내용을 잘 보십시오. 신상 웨딩드레스 포함시켰습니다. 신상 웨딩드레스 입혀주는 조건이 149만원에 포함되어 있고요. 원장, 부원장, 실장, 베이스 메이크업 마무리해주는 1대1 포함 서비스를 149만원에 해주는 약속했고요. 부케, 가족화 포함, 신부과 포함, 턱시도 두 번 빌려주고 스튜디오 촬영 포함되어 있고요. 거기에 본식사진 원판 스냅 포함시켰고요. 도우미, 결혼식 도우미, 촬영할 때 도우미 두 번 포함시켰고요. 웨딩드레스 피팅비 투어비 포함시켰고요. 스튜디오 원부 CD 포함시켰습니다. 149만원에. 이 가격에 이렇게 해줄 수 있는 업체가 있는지 여러분 한번 검색해 보십시오. 여러분이 인터넷을 통해서 결혼 준비하시는 분들 바보 아니시죠? 문맹 아니시죠? 내가 하는 얘기 뭔지 아시죠? 웨딩드레스 만드는 사람이, 마케팅 광고 능력이 딸리는 사람이 신랑 신부한테 이 패키지를 제공함으로 인해서 신랑 신부는 내 광고를 대신해 주는 거로, 소문내 주는 거로 대신하십시오. 요즘은 왜 이렇게 라파엘 웨딩에서 스드메하는 분들이 나한테 팁을 많이 줍니까? 나 팁 필요 없어요. 뭐 상품권도 주고 뭐 홍삼 세트 주고 뭐 산삼 세트를 주시는 분들이 종종 있는데요. 그만큼 내가 싸게 해주고 양심적으로 하니까 나한테 고마움을 표시하는지 모르겠지만 저 그런 거 안 좋아합니다. 저는 내가 부족한 부분을 여러분이 챙겨주십시오. 대한민국 1등 웨딩드레스 만드는 전문가가 스드메 패키지 1등 업체가 안 되어 있어요. 가격 싼 건 1등인데 손님들이 라파엘 웨딩을 너무 몰라서 엉뚱한 기술 없이 광고 마케팅 잘하는 업체 가서 피해를 너무 많이 보고 있습니다. 이 업체를 여러분이 지켜주는 거로 내가 싸게 해주는 거를 갚아주세요.
나는 신부한테 결혼하는 날까지 추가비 없이 이 가격으로 100점 만점에 95% 만족하는 결혼 준비해 줄 수 있습니다. 강남 32년 동안 웨딩드레스 클레임 없었습니다. 미리 피팅하게 하고 계약받았기 때문에 메이크업, 헤어, 스튜디오 촬영, 기타 등등해서 스튜디오 추가비를 내 허락 없이 좀 받았던 업체 때문에 욕을 몇 번 먹었지만, 그래서 내가 우리 네이버 마스터웨딩 카페에 추가비 조심하라고도 쓰고 있잖아요. 내가 지금 올리는 이 동영상도 내 채널을 보면 스드메 패키지 추가비 조심하라고 늘 써있죠. 참고하십시오. 이렇게 양심적인 사람을 여러분이 지켜주셔서 2028년까지 지금의 이 가격을 받을 수 있게끔 도와주십시오. 그리고 제가 늘 하는 얘기, 웨딩드레스 만드는 기술 있는 업체를 선택하셨을 때 여러분은 빈틈없는 결혼 준비, 과소비 없는 결혼 준비, 추가비 없는 결혼 준비, 부실한 서비스 없는 결혼 준비를 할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라파엘 웨딩을 믿고 알뜰 결혼 신청해 주십시오. 행복한 결혼 준비 라파엘과 함께 합시다. 감사합니다.